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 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어제는 젊은 세대 사역자들과의 만남, 멘토링의 시간들이 아, 참 아름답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자신들의 목회 현장에 어, 청소년들을 만나면서 겪는 어, 갈등, 다가서면서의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그리고 어떻게 이 아이들을 섬겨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론, 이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함께 이렇게 멘토와 함께 나눌 수 있고 또 대안들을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아름다운 시간들을 갖는 모습을 보면서 아, 참 좋다. 아, 이게 하나님의 작품이구나. 뭐 이런 생각들을 해보았습니다. 함께 참여하신 우리 젊은 세대 사역자들의 용기와 또 그들을 섬겨주신 우리 전웅재 목사님의 헌신, 이런 모든 것들이 아, 참 감동스럽고 기대가 됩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실까? 아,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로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아, 예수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셔서 이제 마지막 때에 에, 그런 구체적인 징조들, 이런 것들을 말씀하시는 가운데에, 아, 특별히 그 마지막 때에 그 환난이 얼마나 심각한지 창세로부터 이런 날이 없었다 말할 정도로 그 환난을 피할 수 있는, 인간의 노력으로 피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분명하게 하면서 오직 하나님이 은혜로 그 기간을 줄여주어서 인간이 살아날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아, 오늘 말씀 먼저 이십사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먼저 이 말씀부터 함께 보면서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아, 성경을 먼 미래의 이야기로만 이해한다고 하면 그때의 이야기라서 오늘 우리의 삶에 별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섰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나님의 성전이 본래적 기능을 잃어버렸다. 성전된 우리의 중심에 엉뚱한 것들이 오늘 주인되어 우리를 이끌고 있는 것으로 해석한다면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잘 생각해 보면 역사적으로 어느 순간엔가 이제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거룩한 곳 성전을 차지하며 성전을 엉뚱한 방향으로 옮길 구체적인 그런 일들이 이 땅 역사 속에 펼쳐져 갈 것입니다. 그러나 더 심각한 것은 오늘 우리의 심령 성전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지 않고 성령에 이끌리지 않고 엉뚱한 것들에 의해서 그것이 주인 되어 우리를 이끈다고 하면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심령성전에 거룩한 것이 아닌 우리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 말씀이 우리를 이끌지 않고 성령이 우리를 이끌지 않고 돈이 우리를 이끌고 명예가 이끌고 권력에 이끌리고 사람에 이끌리고 경험에 이끌려서 엉뚱한 곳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이 느껴지거든 산으로 도망하라, 이렇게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곳이 어디냐면 감람산입니다. 산에서 지금 말씀하세요. 산으로 도망하라는 이야기를 유추해 볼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산은 그렇게 우리 인생의 도피처와 같은 곳입니다. 환난에 대해 도망가야 할 장소, 왜 산으로 가느냐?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산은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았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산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가 생성되는 곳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우리 인생의 주인이 바뀌어지고 그 바뀌어짐으로 인해서 우리 인생이 엉뚱한 곳에 끌려다니기 시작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진리의 산으로 가서 그 진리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재조정하는 일들이 필요로 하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 가야 합니다. 특별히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섰다는 표현은 성전이 본질적 기능을 잃어버렸다. 성전의 기능은 죄인이 구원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죄인이 구원받는, 잃어버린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입니다. 세상에 거룩한 빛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구원받을 수 있는 빛, 세상이 구원받을 수 있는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성전의 본질인데, 그 본질이 바뀌어지고 세상을 죽이는 곳, 세상을 힘들게 하는 곳, 세상에 짐이 되는 곳, 그 맛을 잃어버린 것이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성전의 중심에 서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분명한 것을 정의해야 합니다. 교회는 결코 외부의 힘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 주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물의 창조자이신 주님이 교회의 주인인데 교회가 돈이 없어 무너지나요? 힘이 없어 무너지나요? 제, 그 사람이 없어 무너지나요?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외부의 힘에 의해서 무너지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가 무너지는 것은 언제나 그 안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 있을 때 교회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선 것이 느껴지거들랑, 교회가 중심 본연의 자리를 잃어버렸거들랑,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 것이냐면 진리의 산으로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진 과제인 것입니다. 오늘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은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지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산은 이런 곳입니다. 우리의 도움을 보게 하는, 주님을 보게 하는 장소가 산입니다. 진리를 기억해야 하는 장소가 산입니다. 그래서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우리의 삶을 이끌고 있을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산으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사람을 쫓아서, 경험을 쫓아서, 지식을 쫓아서 그렇게 가면 인생은 끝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어떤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거룩한 곳에 설 때에 우리는 아, 그 마지막 끝의 심판들을 생각해야 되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이 말씀이 나오고 그 다음에 보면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어요. 전무후무한 환난이 있겠다는 거예요. 그때에 언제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서면 이 땅에 심판이 온다는 거죠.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내 삶에는 심판이 없으리라, 내 삶은 괜찮을 거야, 뭐 이런 생각을 우리는 늘 하고 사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거룩한 곳에 차지하고 있으면 그때에 큰 환난이 있다. 근데 그 환난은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전혀 경험되지 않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누구도 견딜 수 없는 그런 심각한 환난이 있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아세요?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삶을 점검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때에 큰 환난이 있다. 이십이 절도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감사하죠? 정말 은혜로만 우리의 삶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늘 뭐가 있어요? 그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거룩한 곳에 서는 일들을 우리는 거의 날마다 벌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인생은 창세 이후로 경험해보지 못한 그, 그 환난의 때를 경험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고, 그 안에서 우리 인생은 다 멸망받아야 마땅한 인생이라는 거죠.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그 날들을 감해 주신다. 은혜로 우리 인생을 건져주신다. 이렇게 본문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산으로 가야 한다. 진리의 산으로 돌아가야 한다. 멸망의 가증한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그 말씀에 순복된 인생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가장 저에게 큰 은혜가 됐던 구절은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입니다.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사람들은 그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거룩한 곳에 섰을 때에, 그리고 그걸로 인한 환난이 다가올 때에 그리스도가 여기 있어 저기 있어 하면서 그 엉뚱한 것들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이것만 하면 일로 가면 살 것 같고 절로 가면 살 것 같고 미혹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나 그리스도는 그렇게 오시는 분이 아니다. 하늘에서 인자의 징조가 보인다. 모든 족속이 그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게 된다 말씀하고 있어요. 땅의 모든 족속들이 보리라. 주님의 오심은 누구에게 예외가 있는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게 오신다는 거죠. 주의 심판은 언젠가 있습니다. 일어나는 거죠. 그러나 그 심판의 날 하나님은 천사들을 보내셔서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아주신다. 할렐루야입니다. 이 은혜가 오늘 택하신 믿는 자들에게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환난의 때에 두려워하지 않고 산으로 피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산으로 가서 그 은혜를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보호하시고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해 주실 걸 확신하고, 오늘 겸손히 그 가증한 것들을 내려놓고 통회하고 자복하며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다시 한번 그 자리에 모시고 그분을 따라가는 삶이 회복되어질 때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와 평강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택하신 자들을 사방에서 모으리라. 천사들을 보내어 하나님이 모아주시, 은혜로 모아주시는 겁니다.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적용으로 보면 오늘 은혜가 있음을 믿고 말씀을 붙잡고 겸손히 은혜를 구하는 자가 돼야 된다.
정말 멸망에 가증한 것들이 그 거룩한 곳에 서서 환난의 때가 다가올 때, 우리 인생의 일들이 무너져갈 때, 그때 택하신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고 말씀을 붙잡고 겸손히 은혜를 구하는 삶, 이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될 중요한 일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사실을 꼭 기억하며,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특별히 이런 미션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인생에 환난의 때가 있지요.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 그리고 진리의 산에 오르기 위해서 오늘 말씀 삼십 장을 읽어가는 그런 하루의 삶이 되어져 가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오늘 하루 주님과 함께 이런 놀라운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이렇게 사방에서 모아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그 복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